정말 엄청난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정말 엄청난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안녕하십니까. 정말 엄청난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
아, 대결! 대결!
뽕디! 너 오늘 제대로 한번 파는 걸로.
아, 네네.
하나 가져옵니까?
아, 오, 오, 오,
오!
정말 엄청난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
어이, 허세가 장난 아니네.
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
네, 그렇죠. 하나, 둘, 셋, 넷.
정말 엄청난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
네, 그렇죠.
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
네, 그렇죠.
정말 엄청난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
네, 그렇죠.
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
네, 그렇죠.
정말 엄청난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
안녕하십니까.
정말 엄청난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
아, 대결! 대결!
뽕디! 너 오늘 제대로 한번 파는 걸로.
아, 네네.
하나 가져옵니까?
아, 오, 오, 오,
오!
정말 엄청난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
어이, 허세가 장난 아니네.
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
네, 그렇죠. 하나, 둘, 셋, 넷.
정말 엄청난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
네, 그렇죠.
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
네, 그렇죠.
정말 엄청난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
네, 그렇죠.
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
네, 그렇죠.
정말 엄청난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
안녕하십니까.
정말 엄청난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
아, 대결! 대결!
뽕디! 너 오늘 제대로 한번 파는 걸로.
아, 네네.
하나 가져옵니까?
아, 오, 오, 오,
오!
정말 엄청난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
어이, 허세가 장난 아니네.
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하나, 둘, 셋, 넷.
나에게로만 생기지.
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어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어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어. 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어.
아, 대결! 대결!
뽕디! 오늘 제대로 한번 파는 걸로.
아, 네네.
탁 하나 가져옵니까?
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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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어.
어이, 허세가 장난 아니네.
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하나, 둘, 셋, 넷.
나에게로만 생기지.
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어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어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어. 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어.
아, 대결! 대결!
뽕디! 오늘 제대로 한번 파는 걸로.
아, 네네.
탁 하나 가져옵니까?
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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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어.
어이, 허세가 장난 아니네.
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하나, 둘, 셋, 넷.
나에게로만 생기지.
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어.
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어. 안녕하십니까. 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
아이, 달겨! 달겨!
뽕디! 너 오늘 제대로 한번 파는 걸로.
아, 네네.
탁 하나 가져옵니까?
아,
들어가려나 모르겠다.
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
어이, 허세가 장난 아니네.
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하나, 둘, 셋, 넷.
나에게로만 생기지.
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안녕하십니까. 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
아이, 달겨! 달겨!
뽕디! 너 오늘 제대로 한번 파는 걸로.
아, 네네.
탁 하나 가져옵니까?
아,
들어가려나 모르겠다.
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
어이, 허세가 장난 아니네.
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하나, 둘, 셋, 넷.
나에게로만 생기지.
정말 엄청납니다. 뭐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 이렇게 허세 부리다가 많이 실패했거든요. 네, 그렇죠.